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저 지금 나가는 길인데요. 아파트 화단 들려봤는데 너무 들나물들이 예쁘게 나와서 보여드리고 가려고요. <laughs> 와, 진짜 제가 매년 보고 있는 데인데 매일 보고 지나가요. 이거 씀바귀거든요. 씀바귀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이거 보세요. 뜯으니까 하얀 진이 나오죠? 와, 여기 완전 씀바귀 군락이에요. 아파트 단지 내에서 풀약을 하는지 어쩌는지 풀약을 하신다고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주기적으로 또 예초기로 풀을 베어주시더라고요. 근데 이 가을에 연하게 또 이렇게 올라오네요. 봄에 나왔다가 꽃이 피고 졌어요. 근데 이렇게 또 씀바귀가 와, 새로 나오는 거예요. 이거 세상에. 이거 씀바귀예요. 와, 엄마들 지금 들판도 그렇지만 이 아파트 화단에도 이거 아시죠? 뽀리뱅이. 아, 진짜 막 엄청 나오고 있어요. 이거 어린 뽀리뱅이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도 있죠. 하여튼 엄청 많아요. 이게 잔디 외에 나머지 풀들은 다 들나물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지금 이 아파트 단지 내 잔디밭에 보리뱅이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데 경비실에 제초제를 했는지 안 했는지 여부를 알면 그 차 매연이 좀 덜한 구석진 곳 있잖아요. 지금 저희 여기는 아파트 벽면 밑인데 차하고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이런 곳에서 제초제를 안 했다고 하면 나물 뜯어서 먹을 수 있어요. 자, 이거는 민들레네요. 민들레. 세상에 요즘 가을에도 민들레가 엄청나게 많이 나오고 있어요. 민들레. 아, 여기 지금 다 민들레 새끼들이에요. 새로운 싹들, 새로운 나물들. 와, 민들레 엄청나요. 진짜 쫙 깔렸어요. 지금 개체가 이제 크기 시작하는 거라 굉장히 조그매서 그렇죠? 굉장히 조그매요, 개체들이. 와, 민들레. 소리쟁이도 있네요. 소리쟁이. 아, 진짜 신기하죠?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은 사실 들나물 맛보기 어려우시잖아요.
근데 아파트에 차가 닿지 않은 구석진 곳에 한번 찾아보세요, 형아들. 이거는 제비꽃인데 제비꽃은 안 피고 이렇게 이파리가 무성하게 나오네요. 아, 제비꽃. 와, 민들레가 큰 거는 이렇게 크네요. 민들레. 와, 앙증맞아. 민들레꽃 굉장히 조그매요. 가을에도 민들레 꽃이 피네요. 와, 여기는 아, 이거 방가지똥이에요. 방가지똥 새싹이에요. 이거 다. 이거 조그맣죠? 웬일이야. 방가지똥이 하나 있었나? 씨앗이 엄청 떨어졌었나 보네요. 이거 다 방가지똥이네요. 이거. 와, 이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세상에. 와, 진짜. 아파트 단지 내에도 나물이 이렇게 많아요, 형아들. 세상에. 어? 어머, 붉은 서나물이다. 저희 밭에 있는 것보다는 개체가 조그맣지만 벌써 꽃 피고 있죠? 와, 까마중도 있고요. 여기는 이거 다 방가지똥이에요. 방가지똥. 그늘에서 자라서 힘이 없네요. 근데 이런 게 연하고 맛있긴 해요. <laughs> 아, 방가지똥 옆에 민들레도 있고. 어머, 와, 이거 돈나물인데 돈나물도 있고. 와, 진짜 나물 천국이네요, 여기. 진짜 주차장 옆만 아니면 먹고 싶네요. 뽕잎도 있네요. 뽕나무, 어린 뽕나무. 와, 다 민들레. 와, 여기 좀 보세요. 세상에. 이게 남들이 말하는 잡초지만 들나물 밭이네요. 야, 여기는 진짜 차가 안 다니는 곳이에요. 이런 곳에 나물이 있다고 하면 뜯어 먹으면 되죠. 와, 많아요. 뽀리뱅이, 방가지똥, 우슬, 정말 여러 가지 종류들 나물 많아요. 세상에. 와, 여기 뽀리뱅이랑 뽀리뱅이가 제일 많네요. 세상에, 이건 뜯어다가 진짜 나물 먹어도 돼. 이런 데는 제초제도 안 치시더라고요. 잔디밭에만 집중해서 치시죠? 이런 데는 제초제 잘 안 쳐요. 와, 진짜 많아요, 보리뱅이. 이거 다 보리뱅이네요. 꼭 열무 같아요, 열무.
세상에 뽀리뱅이에 방가지똥에, 아이구야 세상에. 경비실에서 타협을 봐야죠. 여기 소독하지 말라고, 내가 먹을 거라고. <laughs> 반가운 거 발견. 와, 세상에 이 계절에 왕고들빼기가 이렇게 연하게 또 있네요. 와, 진짜 이건 먹고 싶다. 여기 완전 아파트 흐미진 곳이에요. 아파트 단지에 또 많은 나물이 있어요. 여기 자주 광대나물이거든요. 이거 자주 광대나물도 나물로 좋죠. 된장국도 끓이시고. 어머, 이건 광대나물인데 구분 가셔요? 광대나물 이렇게 생겼죠? 자주 광대나물 이렇게 생겼어요. 이름은 비슷하지만 모양은 달라요. 와, 별게 다 있네. 어머, 가까이 와서 보니까 아기 땅빈대다. 이거 비단풀. 이거 정말 약성이 좋대요. 비단풀 제가 올해 발견을 못해서 못 먹었는데 이거 말려가지고 물 끓여 먹으면 좋고요. 어머, 세상에 가까이 와서 보니까 별게 다 보이네. 이거 도깨비 바늘인데, 와, 도깨비 바늘 신기하다. <laughs> 참나, 별의별 나물이 다 있네요 진짜. 와, 진짜 여기 보리뱅이는 열무밭 같아요 그냥. 자리공나물도 있고. 와, 여기 좀 보세요. 달개비다. 딱 봐도 여기 달개비 한 개체가 이렇게 퍼진 거예요. 이거 세상에. 달개비 꽃 너무 예쁘죠? 이렇게 파란색 꽃이 있나? 아, 너무 예뻐 진짜. 엉아들, 아파트 단지에 나물들 좀 둘러봤는데, 와, 보리뱅이 진짜 제일 많고요. 방가지똥도 많고요. 와, 여러 가지 나물들 많은데 일단은 그 관리실에다가 물어보세요. 제초제 했는지 안 했는지. 아, 그리고 여기는 추석 전에 다 풀을 깎더라고요. 예초기로. 그러다 보니까 나물들이 막 지금 새로 올라오는 것들이 많은 것 같은데, 일단 제초제만 안 쳤다고 하면 그 차 주차장 옆만 아니고 약간 흐미진데 찾아보셔요. 나물 먹을 수 있어요. 아파트에서도. 제가 오늘 나물 보여드린 거 나가서 꼭 찾아오셔요, 영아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